우리나라 속담에 썩어도 준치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 자동차도 과연 그럴까? 한 예를 들어서요. 세계 삼 대 명차가 뭡니까? 마이바흐, 벤틀리, 롤스로이스. 그런데 아시아에서 가장 큰 해체 재활용 업체인 인선모터스에 이 칠억 원짜리 마이바흐가 있는 게 아니라 폐차가 있다고 합니다. 그 폐차는 얼마인지, 그리고 부품 가격은 얼마인지 정말 궁금해요. 그래서 오늘은 인선모터스에 와서 이 마이바흐의 폐차 가격과 그리고 부품 가격, 썩어도 준치의 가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차가 무슨 차예요?
아, 이게 벤츠 마이바흐입니다.
아, 이게 그 유명한 마이바흐.
예.
참 이 마크 하며 이게 새 차 가격이 신형차 얼마나 가요?
제가 알기로는 칠억으로 알고 있습니다.
어, 칠억 차 한 대가.
네, 맞습니다.
크, 그럼 이거 폐차로, 폐차 상태일 때 이게 침수차인가요?
예, 침수차입니다, 이거는.
어, 물론 보험 처리겠죠. 뭐 칠억짜리 차니까.
네네.
그럼 이게 침수차지만 뭐 고철값으로 하구나 이거?
아, 저희는 고철값 플러스 이게 부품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, 예, 그런 용도로 해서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.
어, 이게 얼마야 그럼 폐차 가격이?
아, 저희가 폐차 가격으로 해서, 어, 나중에 부품도 팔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육천만 원에 갖고 왔습니다.
야, 육천만 원 국산 뭐 웬만한 수입차 고급차 값인데 이게 뭐 이런 부품들이 다 이게 이게 고철이 아니라 이게 돈이다 이거죠.
어, 나중에, 예, 나중에 다 팔릴 물건입니다.
음, 좀 팔려 나갔어요?
아, 그럼요. 보십시오. 지금 반 이상은 다 팔려 나갔습니다.
어, 어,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사이드 미러 뭐 이런 거 하나 그냥 뭐 하나 기념으로 뭐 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비싸서 못 드리죠.
어, 음.
이거는 소비자가 한 이백만 원 정도 됩니다.
이게 사이드 미러 이걸 띄면 이백.
네. 뛰면 이백입니다.
이야, 이백. 예? 자, 그러니까 이게 다 이런 본넷이라든지 이런, 어, 문 같은 것도 다 어떻게 보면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네. 저희가 다 띄어서 팔 수 있는 물건들입니다.
이런 케이블 같은 것도 다 돈이네요.
다 하나하나 돈입니다.
음, 사이드 미러. 참. 폐차 가격만 육천. 참. 음. 그리고 이게 썬루프가, 이 차 썬루프가 굉장히 이게 비싸다고 들었어요. 이게 왜냐하면 저걸 비행기로 공수해 오는데도 비싸기 때문에 이 앞유리, 옆유리, 썬루프, 뭐 유리값만 해도 이게 뭐 팔천만 원이라고 하는데 이게 맞아요?
예, 맞습니다. 마이바흐는 국내에서 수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부품도 다 독일에서 공수를 해서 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국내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.
어. 어.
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엔진이 있어야 할 자리에 제가 서 있습니다. 세계 삼 대 명차의 엔진, 어느 정도 작동만 되면 삼천만 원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저는 궁금한 게 칠억 원짜리 자동차 타는 사람이 무슨 중고 엔진을 쓰냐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 스페어로 구입을 해놓는다고 합니다. 썩어도 준치 엔진 가격이 삼천만 원입니다. 세계적인 삼 대 명차의 엔진도 일반 자동차 엔진과 같습니다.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백만 킬로 건강하게 쓸 수 있다고 합니다.